맛있는 니달리만 쏙 빼먹고 니달리가 포기할 때까지 집요하게 조져주는 싸이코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싸이코 탐방으로 50분이 될 때까지 18렙도 못 찍어보고 싸이코들에게 당하는 불쌍한 니달리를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달리가 안 보이잖아 이 새끼들아.
보이는데요? 우리 팀 아무도 인베 방어안하는 거 실화냐? 어?
그 깜짝 놀란 애쉬. 다행히 카르마가 W가 아니라 점멸은 아낄 수 있었고요. 유채화 켠 김에 kiting도 좀 해주는 모습이죠. 그리고 여기 시작하자마자 달려서 사이코 짓을 준비하는 정글 샤코가 보이네요. 애쉬가 5명의 위치를 확인시켜주자 어려움 없이 더 깊숙이 잠입하는 데 성공한 샤코고요. 여기까지 왔다면 99% 뺏은 거나 다름없다고 볼 수 있죠. 그 자기는 항상 강타를 쓴다는 마이만 안 만나면 말이죠. 항상 강타 쓴다는 정글러를 만나버리다뇨. top은 또 무슨 상황인진 모르겠지만 서포트 카서스가 숨어있고요. 미드 벨베스는 상대 5명이 인베 들어가는 걸 확인했음에도 돌아가는 걸 덮치려다가 그대로 잣되는 줄 알았는데 그걸 또 민첩하게 회피하고자 빠진 벨베스였고요.
음식 나와주세요! 야무지게 먹어야지.
벌써부터 불쌍한 니달리.
아니 뭔데? 아 씨발 진짜. 오케이.
보통의 싸이코 경기였다면 니달리가 레드 쪽으로 갈 걸 예상하고 샤코도 달릴 텐데 늑대를 먹네요. 그럼 니달리는 그냥 레드를 먹겠죠?
아 이거 누구야 이거?
왜?
씹 같은 년.
위에서 카서스가 방해하고 있을 때 미드를 경유해가는 샤코고요. 또 자리를 피할 수밖에 없는 니달리. 그 사이에 미드는 죽어버렸고 미드 경험치라도 주워 먹으려 했지만 텔이 있어서 많이는 못 먹었고요. 그래도 벨베스가 무리해줘서 어시라도 챙겼죠. 마침 카르마가 지원오면서 정글을 열어보려 했는데 그대로 카서스한테 뒤져버리는 불쌍한 니달리. 의문의 카서스 덕에 사이코 짓이 아주 순조롭게 흘러가는 샤코. 아, 카르마가 있었죠. 카르마를 빠르게 녹여버리고 그대로 도망갔으면 살았을 텐데 어쨌든 도망가지 않아서 죽는 거. 니달리가 보이자마자 바로 솔에게 죽어주는 샤코고요. 딸랑 어시 하나 챙긴 니달리는 벨베스에게 쫓기고 더 이상 해줄 게 없을 텐데 이 타이밍에 집도 끊고 top도 한번 봐주고 할 거다 하는 의리의 니달리고요. 샤코가 카정에 맞들렸을 때 라인 복귀한 카서스는 앞뒤 전환 이지를 다이브해버리고요.
게임 5분 만에 2레벨을 달성한 니달리는 딸피 애쉬를 잡아보기로 하는데요. 여기서 애쉬의 점멸이 19트라고 볼 수 있는데 왜냐면 점멸을 이따구로 쓰지 않았다면 창에 맞지 않았을 거고 니달리는 그대로 포기했을 테니 이런 장면도 나오지 않았을 거란 거죠. 인정?
인정!
이어서 바위게를 먹다가 레드팀 시야에 꽤나 잡혀버린 샤코. 그걸 또 못 본 건지 못 본 척하는 건지 제발 오지 말라고 빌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그대로 늑대를 내어줄 수밖에 없었던 니달리고요.
탈주 마렵네.
집을 갈까 하다가 상대 정글로의 몸을 떠나는 니달리. 이쪽에선 행복한 jungling이 가능할까 했는데 두꺼비는 챙겼지만 블루를 먹고 있는 샤코를 발견한 니달리. 여기서 그냥 못 본 척 지나가셨어야죠 유유. 결국 창을 던져 샤코의 심기를 건드리는 데 성공한 니달리.
아직 회개가 덜 됐구먼.
그 와중에 샤코 반응 속도 보소. 이때부터 집요한 방해가 시작되는데요. 니달리도 요네가 먼저 왔으니 누가 죽나 해보려는데 벨베스 보자마자 못 본 척 돌아가는 요네. 때로는 못 본 척 지나가는 게 목숨을 살릴 때도 있답니다.
야, 아니 왜 안 와?
이번엔 아군의 백업을 기대해볼 수 있는 니달리. 하지만 싸이코 목표는 니달리인데 니달리가 죽으면 백업이 무슨 소용일까요?
해줘! 뭐 없어?
네, 없어요.
아, 좀 아쉬운데?
사이코가 샤코 혼자면 모르겠는데 벨베스까지 니달리를 노리니 더 답이 없어지는 니달리고요.
슉슉슉슉슉슉.
이렇게 뒤늦게 백업을 와줘봤자 니달리가 혼자서 겪는 고통만큼 답이 없는 행동이죠. 샤코에겐 지리는 명사수 애쉬와 정글에서 튀어나오는 서포 카서스가 있는데 니달리는 외롭고 억울한 죽음을 이어가는 모습이고요. 심지어 벨베스는 위쪽 캠프를 털어줘서 외롭고 억울하고 배고프게까지 만들어주죠.
그만 좀 뒤져라.
넌 갱도 없었는데 왜 CS 차이남?
역시 명사쉬 애쉬.
너 뭐야?
어이쿠, 이렇게 죽어버리면 정글을 다 뺏기니 먹을 게 없어지고 다시 정글이 젠될 시간 동안 쫓기는 신세가 되겠죠? 얼씨구, 얼씨구.
니달리 이쪽에 없는데요.
아, 그래?
저기 있군!
애쉬의 심기도 두 번이나 건드렸기 때문에 니달리 잡는 데 도움을 주는 모습이고요. 하마터면 죽어서 니달리에게 정글을 내어줄 뻔했지만 무사히 전부 챙긴 샤코.
안녕하세요.
하지만 이번엔 샤코가 무리해서 죽어버렸고 정글 먹을 생각에 신이 난 니달리가 이래서 정글을 먼저 다 먹어놔야 한다는 거예요.
없어요.
추가적인 이득까지 볼 수 없게 하는 게 목적이죠.
으짜, 됐어 됐어. 좋았어. 뭔데?
농락하는데 맞돌린 블루팀. 시간은 20분인데 아직도 30stack이 남아있는 니달리, 샤코가 죽더라도 이젠 블루팀 모두에게 견제당하기 때문에 쉽지 않아 보이네요. 늑대 먹다 카서스에게 죽고 이제 레드 좀 먹어보실까 하는데 신나게 선수 치려 달려가는 샤코.
가라 가라 가라. 빨리.
괜히 창을 던졌다가 어그로만 끌렸고요. 몇 명이 지나가더라도 영양가 있는 니달리만 슈룩. 죽더라도 니달리는 죽이고 맛있는 니달리만 쏙 빼먹고 니달리가 포기할 때까지 집요하게 조져주는 사이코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니달리가 저러고 있는 게 이해가 안 된다거나 역시 브라이언 니달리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어요. 사실 평균 에메랄드 4tier의 자유랭크에서 일어난 경기라면 믿으시겠습니까? 토모다치들과 새벽에 자랭 5인큐 하면서 꿀잼 게임으로 만들어주는 싸이코 플레이.
얼마나 좋아!
일반 게임은 채팅이 보이니까 일게임으로 조져서 제보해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이니!
네가 뭘 할 수 있냐고 이 새끼야. 어?
그만해라. 미안하다.
밤하늘 별자리 보는 것 마냥 깨끗해진 맵에 감탄하는 블루팀. 하나밖에 안 남은 타워를 감탄하는 레드팀. 이제 대놓고 놀리는 샤코. 사실 놀리는 게 아니라 애쉬궁이 날아올 동안 어그로 끄는 거였고요. 결국 40분이 될 때까지 20stack 강화 한번 못해보고 정글템을 팔아버린 불쌍한 니달리. 애쉬도 AP로 바꿔서 멀리서 궁만 날리고 있고요. 블루팀도 진심으로 끝낼 생각이 없는 가운데 레드팀도 어떻게 보면 열심히 막고 있는 게 역전할 수 있는 희망이 아니라 단순 생명 유지 장치를 붙여놓은 느낌으로 니달리가 32death까지 할 수 있던 게 아닐까 싶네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줘.
좀 비켜 씨발. 어? 비켜 씨발아.